안녕하세요. 오후 다섯 시 기상청 날씨예보 예보분석관 김윤정입니다. 오늘 저녁과 밤은 전국이 대체로 맑고 일요일인 내일도 역시 맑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날씨 자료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구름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위성 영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은 대기 오 킬로미터 상층 대기의 흐름을 보여주는 수증기 영상으로 노란색 영역은 건조한 공기이며 색이 붉어질수록 더욱 건조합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나라는 현재 이런 건조 공기가 상층 공기를 전체적으로 덮고 있는데요. 저 멀리 아주 추운 시베리아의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부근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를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이 공기가 쌓여 가라앉으면서 중국 중부지방 대기 하층에도 고기압이 만들어져 우리나라로 다가오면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때문에 일요일인 내일까지도 구름 적고 파란 하늘과 함께 단풍 구경하기 좋은 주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유의해 주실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날씨가 맑은 만큼 대기도 점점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기상청은 실효습도가 삼십오 퍼센트 이하가 이 일 이상 지속될 경우 건조주의보를 발표합니다. 실효습도는 대기가 건조한 정도와 건조한 상태가 지속된 기간을 반영해서 화재 발생의 위험도를 알려주는데요. 실효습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아지면 화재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건조특보가 발표될 경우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온입니다. 현재 기온 분포를 보시면 강원 산지 십 도 내외, 그 밖의 지역은 이십 도 내외로 선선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는 차갑고 건조한 영역에 들어있고 건조한 대기는 습한 대기보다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기 때문에 해뜨기 전과 후의 기온 차이가 크게 나타납니다. 즉, 낮과 밤 기온차가 커지는데요. 오늘 밤사이 맑고 건조한 날씨에 지표가 빠르게 냉각되면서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낮은 일에서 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특히 건조한 중부 내륙, 전라 내륙, 그리고 경북 내륙은 내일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지겠으며 고도가 높은 산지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것도 있어 춥겠습니다. 해가 뜨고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십팔에서 이십삼 도가 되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과 밤 기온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겠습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중부 내륙과 전북 동부 그리고 경북 북부 내륙에 같은 경우는 낮과 밤 기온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클 뿐만 아니라 아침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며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추워질 강원 영서와 중부 산지, 경북 북동 산지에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안개 소식입니다. 오늘 밤사이 지표가 냉각되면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중부 내륙과 전라 내륙, 경북 내륙에는 앞을 볼 수 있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경남 내륙에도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아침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햇볕에 의해 앞에 안개가 소산되고 나면 맑은 하늘을 보실 수 있으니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예보였습니다.